안녕하세요. 농부발들이기입니다. 오늘이 오월 팔일이고요. 어, 삼 일 동안 비가 와서 오늘은 밭에를 좀 내려와 봤습니다. 어, 밭에를 내려왔는데, 어, 삼 일 동안 비가 와서 그런지 봄에 심어놓은 양파들이 어, 제가 일요일날 올라가기 전에 밭에 올라왔을 때보다 많이 컸네요. 그리고 이제 양파가 도복이 되기 시작을 하네요. 어, 분명히 일요일날 제가 올라왔을 때만 해도 양파가 쓰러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. 제가 영상도 찍어 놨었는데 오늘 와보니까 도바, 도복이 <laughs> 되어 있어가지고 아, 참 신기합니다. 때 되면은 알이 커지고 때 되면은 도복이 되고 이런 작물들을 보면 아주 신기해요. 이렇게 아직, 음, 도복이 안 된 양파들도 있는데, 어, 일요일만 해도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똑바로 서 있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와봤더니 갑자기 도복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놀랄만 하죠. 저는 아, 참 신기해요. 와, 그 비 좀 비 왔다고 세상에 양파가 이렇게 두꺼워졌어요. <laughs> 아이, 지난주까지, 지난주 일요일, 아, 지난주 토요일이죠. 일요일 날은 비가 와가지고 제가 밭에 잠깐 올라왔다 가고 이렇게, 이렇게 양파 굴을 봤을 때 이렇게까지 크지 않았는데 그 삼 일 동안 비 왔다고 이렇게 엄청 커졌네요. 그리고 여기 중간에도 이제 봄에 사고 온 양파 이제 여기다가 중간중간 보식도 해놨고요. 어? 이게 뭐지? 아이고, 이제 저기 봄에 심은 양파도 쬐까맣게 이제, 어? 알이 생기려고 하네요. 아이고, 양파들이 세상에 이번에 비, 비를 그렇게 삼 일 동안 비를, 비를 맞고 알도 커지고 도복도 되고 그랬네요. 어, 양파는 도복이 되고 또 한 달 동안 이게 구가 커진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갑자기 다 이렇게 엄청 누워서 이제 한 달 동안 또 이제 여기 잎에 있는 양분이 이제 다 이제 뿌리로 내려가는 거죠. 그러면 아주 많이 커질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아직 얘네들은 아직 빳빳한데 이제 다음 주는 대부분 도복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봄에 심은 거랑 가을에 살아남은 양파들이랑 이렇게 같이 성장이 되고 보니까 잎수가 이제 좀 많이 커지고 보니까 양파 양이 엄청 많아 보이죠. 여기 밑에는 지금 이쪽은 좀 양파가 봄에 심은 양파가 좀 잘 안 컸는데, 어, 이쪽도 저 앞에 쪽은, 앞에 쪽이 좀 잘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 거의 양파 전멸했던 곳인데 여기도 지금 많이 비었어요. 보면 어, 뭐 풀이 또 여기 뭐 이렇게 보면은 빈 곳이 많이 있는데 지금, 아, 여기는 제가 좀 심은 데구나. <laughs> 이렇게 빈 곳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. 이렇게 멀리 영상을 찍으면 살아있는 양파들이 잎수가 좀 커지니까 좀 양파가, 어, 많아 보이는데 이쪽은 많이 죽었어요. 그리고 이쪽은 제가 또 좀 살아남은 양파들도 좀 여기는 있었고, 이제 중간에 이렇게 구매 사온 양-, 양파 가지고 여기다 심어놨더니 아주 풍성해 보이네요. 이렇게 다 들어놓아서 이제 지나갈 때, 아, 여기 풀 매줘야 되는데 다 이렇게 도복이 돼 있어 갖고, 어, 풀 매주기가 쉽지가 않겠어요. 와, 양파 잎도, 어, 아주 좋아요. <laughs> 오늘은 양파밭이 갑자기 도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올라와, 올라온 김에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감사합니다.